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추신경계의 퇴행성 질환 중에서 파킨슨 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업 내용입니다. 파킨슨 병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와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고 파킨슨 환자에게서 나타나는 증상과 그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킨슨 환자들을 어떻게 치료하는지, 일상생활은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킨슨병은 지금으로부터 이백 년쯤 전에 제임스 파킨슨이라는 영국의 의사에 의해서 최초로 발견되었습니다. 제임스 파킨슨은 지나가는 사람들 중에서 유난히 손을 떨고 몸이 앞으로 굽혀져 있고 매우 느리고 보행이 좋지 않은 일련의 환자들에 대해서 Shaking Palsy라는 에세이집을 발간하였고요. 이 에세이집 이후에도 동일한 증상을 보이는 환자들을 발견하게 되어서 처음 발표한 의사의 이름을 따라서 파킨슨 병이라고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파킨슨 환자들은 국내에는 십만 명 정도의 환자들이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육백삼십만 명 정도의 환자들이 있습니다. 환자의 유병률을 보게 되면은 육십 세 이상의 인구 백 명당 한두 명 정도로 높은 유병률을 보이고 있고요. 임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중추신경계 퇴행성 질환들과 마찬가지로 증상이 나타나기 십 년 전부터 변비라던가 후각장애와 같은 비운동성 증상들이 전조 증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질병이 나타나기 오 년쯤 전에는 우울증이라던가 렘수면 행동장애와 같은 이러한 전조 증상이 나타난 이후에 파킨슨병이 발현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진단을 받은 이후에도 처음에는 한쪽으로만 증상이 나타나다가 시간이 지난 후에 양쪽으로 증상이 나타나고요. 트렁크의 움직임과 같은 축회전의 문제가 나타난다던가 보행에 대해서 장애가 나타나고요. 오랜 시간이 지난 이후에 스스로 일상생활 동작을 잘 하지 못하고 휠체어에 의존해야 되는 이런 시기에는 정신의 이상이라던가 치매와 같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배웠던 중추신경계 퇴행성 질환과 마찬가지로 파킨슨병도 midbrain에 있는 흑색질의 도파민계 신경이 파괴됨으로 인해서 움직임의 장애가 나타나는데 그 증상들이 서서히 발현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파킨슨 병은 진전마비, shaking palsy라고도 하는데요. 도파민의 결핍으로 인해서 추체외로계에 문제가 발생해서 tremor와 같은 involuntary movement가 나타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자세한 병리는 뒷부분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파민은 midbrain에 있는 흑색질이라는 곳에서 만들어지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Midbrain에서 만들어진 이 도파민은 basal ganglia 기저핵에 작용하여서 운동을 조화롭게 이루어지도록 하는 신경회로의 윤활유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움직임은 더 강하게 해주고 원치 않은 움직임은 더 억제시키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도파민이 정상 수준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게 되면은 스스로 움직임을 조절할 수 없는 tremor와 근육이 뻣뻣해지는 강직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리고 균형과 보행 등 이상 운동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흑색질에서 만들어져서 바닥핵으로 전달되는 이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의 부족으로 인해서 파킨슨 병에 나타나는 큰 특징은 tremor, 떨림과 rigidity, 강직, 그리고 bradykinesia, 운동이 느려지는 증상과 poor posture, 안 좋은 자세가 특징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파킨슨 병에서 나타나는 이 네 가지 특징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파킨슨 병은 주로 오십 대 이후에서 나타나고요. 여자보다는 남자에서 더 호발하는 질병입니다. 그리고 중뇌 흑색질에서 도파민계 신경이 파괴됨으로 인해서 퇴행성으로 나타나는 질환이고 치료가 되는 질환이 아니라 계속해서 진행되는 진행성 질환입니다. 도파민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기저핵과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중심 앞 이랑 부분이고요. 중심 앞 이랑 부분은 제사 구역과 육 구역 쪽에 있는 primary motor area에서부터 시작하여서 brainstem인 midbrain, pons, medulla를 지나서 spinal cord까지 오는 이러한 tract을 corticospinal tract이라고 합니다. 대뇌 겉질에서 시작해서 spinal cord까지 내려오는 tract이고요. Spinal cord에서 lower motor neuron으로 나가서 근골격계로 가는 tract입니다. 시작이 대뇌 겉질이기 때문에 voluntary movement, 의식적인 움직임을 조절하게 됩니다. Corticospinal tract은 두 개의 tract이 있습니다. 하나는 대뇌 겉질에서 시작해서 midbrain과 pons를 지나서 medulla에서 반대쪽으로 교차해서 내려가서 spinal cord의 lateral까지 내려오는 이 tract을 lateral corticospinal tract이라고 하고, 이 tract에서는 팔, 다리, 사지의 움직임을 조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뇌 겉질에서 시작해서 midbrain과 pons와 medulla를 통해서 교차하지 않고 그대로 내려오는 이 tract을 anterior corticospinal trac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corticospinal tract을 pyramidal tract이라고 합니다. 이 pyramidal tract은 의식적인 움직임을 조절하는 이런 tract이고요. 의식적이지 않은 무의식적인 움직임을 조절하는 tract을 extrapyramidal trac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extrapyramidal tract 같은 경우에는 대뇌 겉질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midbrain이나 pons 그리고 medulla에서 시작하여서 spinal cord까지 내려오는 이러한 tract을 extrapyramidal tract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extrapyramidal tract 같은 경우에는 basal ganglia나 소뇌의 영향을 받아서 움직임을 조절합니다. 대뇌에서 움직임의 명령을 전달하는 루트를 보게 되면은 여기 대뇌가 있습니다. 그리고 brain cortex에서 정보를 처리해서 spinal cord까지 내려오는 경로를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brain cortex에서 시작해서 brainstem인 midbrain과 pons와 medulla를 통해서 spinal cord까지 내려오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의 경로는 brain cortex에서 시작해서 내려오다가 medulla에서 pyramidal 교차를 해서 spinal cord로 내려오는 이런 경로가 있고요. 또 하나는 내려오다가 교차하지 않고 그대로 spinal cord로 내려오는 이런 두 개의 경로가 있었죠. 그래서 brain cortex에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의식적인 움직임을 조절하는 tract입니다. 그래서 대뇌 겉질에서 시작해서 spinal cord까지 내려오는 corticospinal tract이라고 하고요. Pyramidal tract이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대뇌에서 처리된 정보를 brain stem으로 내려보내기도 하지만 동일한 정보를 하나는 바닥핵으로 보내게 됩니다. 바닥핵에서 처리된 정보가 하나는 시상을 통해서 다시 대뇌 겉질로 들어가고요. 또 하나의 정보는 brain stem을 통해서 spinal cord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brain cortex에서 처리된 정보가 하나는 brainstem, 또 하나는 바닥핵으로 갔었죠.
동일한 정보가 소뇌로도 전달이 됩니다. 소뇌는 이 정보를 받아서 정보를 처리해서 하나는 시상을 통해서 다시 대뇌로 들어가게 되고요. 소뇌에서 처리된 정보를 다시 brainstem을 통해서 spinal cord까지 내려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닥핵과 소뇌에서 처리된 정보가 대뇌에서 움직임을 조절하는데 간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Brainstem에서 시작하는 신경핵에서부터 spinal cord까지 내려오는 이러한 tract을 extrapyramidal trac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닥핵과 소뇌는 간접적으로 움직임을 조절하고요. 의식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무의식적인 움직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extrapyramidal tract 같은 경우에는 midbrain의 적핵에서 시작해서 spinal cord로 내려오는 이런 rubrospinal tract이라던가 midbrain의 위둔덕에서부터 시작해서 spinal cord로 내려오는 tectospinal tract이라던가 pons나 medulla에 있는 reticular foramen에서부터 시작한 reticulospinal tract, 그리고 pons와 medulla 사이에 있는 암뜰 신경핵에서부터 spinal cord까지 내려오는 vestibulospinal tract, 이러한 tract들을 extrapyramidal tract이라고 합니다. 뇌에서부터 바닥핵으로 내려오는 정보가 처리되는 과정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바닥핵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원래는 이 부분에 시상이 있어서 바닥핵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시상을 걷어낸 모습이 이 그림입니다. 그래서 바닥핵 안쪽에 이렇게 시상이 자리 잡고 있고요. 바닥핵의 이 부분을 꼬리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볼록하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조가비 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꼬리의 끝에는 amygdala라고 해서 편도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핵이 하는 역할은 원하는 움직임을 더 강화시키고 원치 않는 움직임을 억제하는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바닥핵의 구조는 꼬리핵과 조가비핵, 그리고 안쪽에 있는 창백핵, 그리고 꼬리핵 끝에 붙어있는 편도체, 이 네 가지 구조를 해부학적 바닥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상 아래쪽에 있는 이 시상 밑핵과 midbrain에 있는 흑색질, 이 구조물들을 바닥핵의 기능을 한다고 해서 기능적 바닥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편도체는 위치는 꼬리핵 끝에 붙어 있어서 바닥핵의 구조에 붙어 있지만 기능은 변연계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핵을 이렇게 자른 모습이 이 그림입니다. 그리고 꼬리핵과 조가비핵을 합쳐서 줄무늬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볼록한 조가비핵과 안쪽으로 볼록한 창백핵, 이 두 개의 핵을 합쳐서 렌즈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꼬리핵과 조가비핵, 창백핵을 합쳐서 줄무늬체라고 합니다. 그러면 뇌에서부터 바닥핵을 통해서 다시 뇌로 가는 정보의 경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에서부터 바닥핵으로 정보가 들어갈 때에는 꼬리핵과 조가비핵을 줄무늬라고 했었죠. 그래서 brain cortex에서부터 줄무늬로 정보가 들어오게 됩니다. 뇌에서부터 basal ganglia로 정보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줄무늬를 입력부라고 합니다. 그리고 줄무늬에서부터 창백핵을 통해서 시상으로 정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닥핵에서부터 정보가 나가는 통로라 해서 창백핵은 출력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상으로 나간 정보는 다시 대뇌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직접 경로입니다. 이 직접 경로는 원하는 운동을 촉진시키는 경로입니다. 그리고 창백핵은 가쪽 부위와 안쪽 부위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뇌에서부터 정보가 줄무늬에 들어오게 되고요. 줄무늬에서 들어온 정보가 가쪽에 있는 창백핵에서 시상 밑핵으로 가게 됩니다. 시상 밑핵에서 다시 창백핵의 안쪽으로 해서 시상으로 해서 다시 대뇌 겉질로 가는 이 정보를 간접 경로라고 합니다. 간접 경로는 움직임을 억제시키는 경로입니다. 그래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에서부터 바닥핵의 입력부인 줄무늬로 들어간 정보가 줄무늬에서부터 창백을 통해서 시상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상으로 나간 정보가 다시 대뇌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루트를 직접 경로라고 하고요. 그리고 대뇌에서부터 바닥핵의 줄무늬로 들어온 정보가 창백핵의 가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창백핵에서 시상 밑핵으로 내려와서 시상 밑핵에서 다시 창백핵의 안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시상 밑핵을 거친 정보가 다시 시상을 통해서 뇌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을 간접 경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경로는 원하는 움직임을 더 강하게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간접 경로는 원치 않는 움직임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흑색질은 도파민 경로라고 합니다. 이 도파민 경로는 줄무늬에서 정보가 흑색질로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흑색질에서는 직접 경로를 더 강하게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간접 경로는 더 강하게 억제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뇌의 겉질은 세포체가 모여있기 때문에 회색질의 형태를 보이죠. 그리고 대뇌의 안쪽은 엑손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백색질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런데 대뇌의 깊은 부위에 신경핵들이 모여 있어서 회색질의 형태를 보이는 곳 중에 일부분이 basal ganglia 기저핵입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기저핵은 움직임과 관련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움직임을 더 강하게 해주고 원치 않은 움직임을 억제하기 때문에 기저핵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근긴장도의 조절이 잘 되지 않아서 트레머와 같은 원치 않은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고요. 근육이 뻣뻣해지는 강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기저핵은 움직임을 계획하는 곳이기 때문에 움직임의 시작을 잘 하지 못해서 머뭇거리게 되고요. 자동차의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움직임을 멈추는 것이 어렵게 됩니다. 파킨슨병의 이러한 증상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